헝그리앱 티비.
모바일 보드 알피지 소환사가 되고 싶어 for Kakao가 정식 출시에 앞서 카드 일러스트 오 종을 공개했습니다. 소환사가 되고 싶어 for Kakao는 엠엠오알피지 트릭스터를 모바일 환경에 맞게 재탄생한 게임으로 알피지와 보드게임의 재미 요소를 결합한 게임인데요. 팔백여 종의 투디 그래픽 캐릭터들과 일러스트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먼저 공개한 오 종의 캐릭터 중 지난 테스트에서 이용자들의 투표를 통해 브이아이피 특전 소환수로 선정된 흑의의 천사는 테스트에 참여했던 이용자들에게 선물로 지급되며 해당 캐릭터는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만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빛의 속성을 가진 메이드미니, 아군 소환수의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의 속성을 가진 소녀 강시, 강시 캐릭터답게 이마에 부적을 붙이고 등장합니다. 물 속성의 단월아씨 월향은 한국의 미를 담은 우아하고 아름다운 캐릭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무 속성의 삼삼소녀 련은 나무 속성의 스킬을 이용해 전체 적을 공격합니다. 소환사가 되고 싶어 for Kakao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버전으로 이달 중 출시되며 게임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티비.